밥만 때려줘요. 오케이. 여기다가 밥을 만들 거예요. 일단 통이 없어서 다른 걸로 배치했고요. 일단 치워줄게요. 밥을 여기 뚜껑이 있는데 힘들어요. 됐어요. 음, 무슨 밥 만들어줘? 뭐 먹을 거야? 나? 야채죽. 오케이, 야채죽. 오케이. 야채죽이면 색깔 안 예뻐서 좀 봐주세요. 특별히 검정색은 빼줄게. 콩은 빼줄게. 아유, 야채죽을 만들 거거든? 야채죽을 만들 거야? 오케이. 야채죽을 만들 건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잘 녹여줘요. 이거 밥이고 이게 브로콜, 상추, 방울토마토, 음, 이거는 몸에 좋은 거 유산균으로 부셔줍니다. 노란색이 음, 물 조금만 더 넣어줄게.
제가 인형계는 해보고 싶었는데 잘 안 돼. 그 플레이콘이 없어가지고 못했었거든요. 지금 이제 저번에 다이소 갔다 와서 생겼어요. 두 개 넣을게요. 이번에는 물을 좀 부을게요. 됐어요. 자, 와서 밥 먹어. 안녕. 기부. 울고 있으니까 너부터 먹자. 자, 먹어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맛있지? 맛있어. 냠냠냠냠냠. 굳으면 안 돼요, 그래도. 냠냠냠냠냠. 음, 맛있어? 맛있다. 배불러. 오케이. 이제 우리 첫째. 자, 먹자. 냠냠냠냠. 냠냠냠. 나도 맛있어. 오케이. 냠냠냠냠. 자, 마지막. 냠냠냠냠. 배불러. 오케이. 맛있게 잘 먹었쇼? 잘 먹었쇼? 그러면 이제 씻자.
입 닦자. 입 다 닦았어? 예, 오케이. 너도 입 닦자. 입. 오케이. 다음에는 근데 일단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슬라임 영상을 갖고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었는데 지금 슬라임 그 업그레이드 할 재료를 지금 거의 다 찾았는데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만 참아주세요. 저 그 일을 이 할 하고 싶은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어요. 학교 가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뭐 많이 해야 돼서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는 찍어볼 건데 주말에는 특히 많이 올릴게요. 쇼츠는 잘 못 만들 수도 있어요. 제가 쇼츠를 만들고는 싶은데 어떤 걸로 만들지 힘들어요. 다음에는 인형 씻기는 거나 슬라임 업그레이드 영상 찾아올게요. 안녕, 인사해, 안녕.